자, 안녕하세요. 일월 삼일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해서 첫 매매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에 새 멍 때리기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라고 스물두 분한테 어, 매수의 정석 온라인 강의를 그냥 수강할 수 있게, 공짜 수강할 수 있게 이벤트를 했는데 어, 스물한 분이 응모를 해주셔갖고 다 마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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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선물을 드릴 수 있게 돼서 기쁘고, 그 다음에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오픈 채팅방 안내도 해드렸으니까 질문 열심히 하셔갖고 올해는 반드시 잃지 않고 지키면서 시장이 주는 그런 과실을 얻어 먹으실 수 있게 열심히 훈련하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오픈 채팅방에서 열심히 질문하시면 실시간으로 대답을 잘 해드리니까 열심히 공부하셔갖고 종목 추천이나 이런 걸로 팔자 절대 못 고치니까 여러분 스스로 훈련해서 자기 팔자는 자기가 고치는 걸로, 거기에 동의하시는 분이면 이제 제 유튜브나 매수의 정석 온라인 강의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새해 첫날 우리 수경씨 뭐 하셨나요?
이즈미디어요.
이즈 미디어 종목도 잘 골랐네.
미디어.
자, 이거는 왜 했죠? 여기 보면 오늘 딱 이중바닥이네.
네.
그죠?
네.
이중바닥도 있고, 월봉을 보면 월봉에 넣고, 주봉에도 이제 이평선 지지 있고, 예, 그래서 아침에 잘 보고 공략을 했네요.
네.
얼마에 샀어요?
만 오천삼백 원이요.
음, 만 오천삼백 원에 이제 매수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육십 분에서도 매수 divergence가 나오고 십오 분에서도 매수 divergence가 나오고 만 오천삼백 원에 여기서 아주 딱 시그널 나와서 아주 잘 들어갔고, 스탑이 길어서 문제였는데 이건 어떻게 해결했어요?
네. 십오 분. 네. 스탑은 그냥 만 오천백오십 원 정도로, 네.
만 오천백오십 원 정도로, 어, 여기서 사고 만 오천백오십 원에, 만약에 이게 이렇게 떨어진다, 샀는데 바로 올라가야 되는데 떨어진다 그러면 일 퍼센트 이내로 처리하고 다시 또 하려고, 어, 그런 전략을 세웠다는 게 이제 중요한 거고, 사실 여기서 사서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일 퍼센트 이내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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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예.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게 오늘 그 매수의 정석 오픈 채팅방에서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는 게, 여기서 사도 될까요? 또는 여기서 사도 될까요? 라고 이중바닥이 왔는데 여기는 지났어.
네.
아, 여기서 한번 세봐도 될까요? 지금 이중바닥 근처에 있으니까 이런 데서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여기서 사갖고 이중바닥을 했을 때는 제일 저가에서 이 날짜에 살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이제 지났어.
네.
여기서 올라갔다가 근데도 아직 이 근처에 있어.
네.
그러면은 사람들이 항상 이제 나한테 물어봐. 자, 여기서 사도 될까요? 수경 씨도 그러잖아. 여기서 사도 될까요?
네. 네.
여기서 사도 된다는 그 질문이 굉장히 무서운 질문이야. 여기서 사면 올라갈까요? 그거를 내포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사면 올라갈지 떨어질지 나도 모르고 질문하신 분도 모르고 수경 씨도 몰라.
네.
나도 몰라.
예.
그걸 왜 자꾸 나한테 확답을 받으려고 그래. 이제 여기서 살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야, 손절이, 손절을 어디다 놓, 놓을 것이다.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뭐야? 이번에 내가 배팅을 할 때 여기가 깨지면 이렇게 내려갈 게, 어, 확률적으로 보이니까 나는 여기에 스탑을 놓고 할 거다. 근데 그 스탑의 크기가 삼 퍼센트야.
네.
그럼 너무 커.
네.
아, 근데 이게 초기 그냥 이게 올라갈 것 같아, 여기서.
네.
그럼 어떻게 해? 삼 퍼센트를 처음부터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일 퍼센트를 세 번을 내가 처음부터 삼 퍼센트를 크게 놓을 필요 없이, 왜냐하면 빠지기 시작하면 삼 퍼센트도 금방 털린단 말이지.
예. 음.
그러니까 일 퍼센트를 나는 세 번을 놓고 하겠다. 원래 삼 퍼센트 놓으려고 했으니까.
예.
그럼 일 퍼센트 여기서 털리고, 털리면 털린 다음에 가격이 여기서 계속 이렇게 쫙쫙쫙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고 또 근처에 있어.
예.
그러면 또 일 퍼센트 놓고 한 번 더 해야지. 왜? 처음부터 삼 퍼센트를 놓고 내가 매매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리스크의 크기가 여기서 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의 답은 리스크의 크기를 내가 삼 퍼센트로 할 거냐, 일 퍼센트로 할 거냐, 일 퍼센트로 세 번 할 거냐, 그런 등등의 마음을 먹는 거지.
네.
여기서 올라갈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다 재수 좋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재수 좋게. 여기도 마찬가지지. 여기서 지금은 양봉으로 끝났지만 아까는 어땠어요? 계속 음봉에 있었지. 만 오천삼백 원에 살 때도. 왜냐하면 종가가 여기였으니까.
네.
그러면 여기서 사서 만 오천삼백 원에 사서 여기다 스탑 놓을 거 보니까 칠 퍼센트나 돼.
예. 저, 네.
칠 퍼센트는 처음에 놓기 힘들잖아. 그래서 지금 수경씨가 짠 전략이 만 오천백오십 원.
네.
일 퍼센트에 털리면 한 번 더 보자 라고 했는데 이제 운이 좋아서 어떻게 됐어? 올라갔지. 예. 자, 그래서 어떻게 플레이를 했어요?
만 오천오백오십 원에서 일 차 익절을 했어요.
어, 일 차 익절하고
네. 본전으로 스탑을 올려놓고, 네.
올려놓고 삼백오십 원에서 어,
그리고 만 오천팔백 원에서 이 차, 예.
이 차로 다 팔았어요?
네.
오케이, 잘했어요. 그래도 그게 어디야? 삼백오십 원에서 팔백 원이면 사백오십 원이잖아.
예, 한 삼 퍼센트, 예.
거의 삼 퍼센트 정도 벌었지.
네.
예, 그렇게 챙겨놓는 게 제일 현명하다 이거야. 일, 삼 차 매도까지 가지 말고.
예.
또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이요.
에스케이텔레콤, 이즈미디어는 내일도 한번 더 볼만해요.
어,
에스케이텔레콤은 오늘 처음 삼삼이 평지지 패턴 삼, 그리고 조금 전에 이즈미디어처럼 매수 divergence가 발생을 했어요.
네. 네.
어, 아주 좋지. 그래서 오늘 이제 삼삼이 평선 가격을 처음 딱 치고 얼마에 매수했어요?
오만 육천칠백 원.
오만 육천칠백 원.
네.
오케이. 여기서 매수하고 스탑을 이백 원.
오만 육천이백 원이요. 예.
딱 일 퍼센트.
네.
어, 이러면 좋지.
예.
그렇게 해서
이거는 또 오만 칠천삼백 원에 일 차 익절을 했어요.
어, 오만 칠천삼백 원에 딱 일 퍼센트 돼서 이제 여기 육십 분 봉에서 여기 십오 이평이나 이런 때 맞을 때가 어때요?
이 차 익절하고,
십오 이평에서 칠십오랑 거의 맞물리지.
네.
예. 그리고
그리고 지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네.
여기서 또 일부 익절 안 하고?
익절 걸어놓고 왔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얼마에 걸어놨는데?
오만 칠천구백 원에요.
구백 원에?
네, 너무 많이 내렸네.
안 됐을 수도 있겠다.
네. 근데 그게 아까 볼 때는 이평선이 오만 팔천 원 근처에 있었거든요.
어. 음. 예. 이제 이게 내려오지.
근데 그새 좀 내려와가지고, 예.
예. 또
그리고 고려아연.
고려아연도 내일 한 번 더 볼만한 종목이에요.
얘, 얘는 한 번 털려가지고 다시 샀거든요.
고려아연이 어, 삼삼이평 지지 패턴 삼.
네.
음.
그래서 오십일만 이천 원에 처음에 좀 너무 높게 들어가서, 예.
어, 들어갔다가 오십만 팔백 원에 팔천 원?
예, 예. 오십만 팔천 원에 놨는데, 예.
음. 익절하고, 어, 손절하고,
그래서 손절하고 다시 오십일만 원에 다시 들어갔어요.
오십일만 원에 사고, 오십만 칠천 원에 스탑 놓고.
네. 오만 칠천 원. 예.
오케이.
네.
잘했습니다. 그리고 또 볼 게 현대차도 있었죠. 예, 내일 현대차, 이것도 N자형이에요. 거의 N자형, N자형 처음 삼삼이평 십오 삼삼 칠오 뚫고 내일 또 여기까지 칠십오 이평까지도 올 수도 있으니까 요것도 지켜보고, 현대글로비스도 지켜봤는데 이제 놓쳤지.
네. 네. 그건 확 올랐어요. 네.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가 이것도 N자형이에요.
네.
그죠?
네.
현대글로비스 오늘 이제 처음 십오 삼삼 칠오 뚫고 딱 닿아서 살까 말까 여기서 나도 고민하고 있었거든.
네. 네. 아, 네.
근데 밑에 내려와서 떠들고 있는 사이에 그냥 쫙 올라가길래 <laughs> 아, 놓쳤다. <laughs> 그러고 어.
점심 먹는 사이에. <laughs>
그래서 말았으니까 내일 여러분들도 현대글로비스하고 현대차하고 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뭐, 사, 뭐 샀어요?
오늘 셀트리온 제약이요.
셀트리온 제약. 자, 셀트리온 제약. 어, 이거 어제가 N자형이었는데 십이월 삼십일이 N자형인데 오늘 하루도 더, 더 본 거네.
네, 네.
네. 얼마에 샀어요?
매수가가 십이만 사천칠백 원이요.
십이만 사천칠백 원.
사천칠백 원.
좀 뒤에 샀구나.
네, 네.
어, 여기서 못 보고. 음, 그래서
열 시 오십칠 분에 사가지고요.
예.
한 시 일 분쯤에, 아, 열한 시 일 분에 손절됐어요.
어. 손절됐어?
네.
어, 그래서 다시 안 사고?
오후에 샀어요.
오후에 다시 얼마에 샀어요?
아, 열한 시 삼십오 분에 십이만 삼천구백 원 매수했고요.
어. 삼천구백 원에 사고, 그 다음에 스탑은
스탑은 십이만 이천구백 원이요.
십이만 이천구백 원에. 아, 손절이 안 되고 본인이 잘랐네.
네, 먼저 잘랐어요.
어, 잘했어. 그거는 잘했, 잘했고. 십이만 그래서 삼천구백 원에 사고, 그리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어?
그리고 <laughs> 열두 시 일 분에요.
어.
십이만 오천이백 원에 이십 퍼센트 익절하고요.
아, 이십 퍼센트만.
네, 익절하고 이게 자꾸 좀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두 시 반쯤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음. 그냥 매도했어?
네.
그래도 오늘 깨진 거는 만회했네.
네.
어, 또.
그리고 이연제약이요.
자, 일단은 회복하고, 그 다음에 이연제약은, 어, 요거는 이제 얼마에 샀어요?
요거는 열 시 오십칠 분에 삼만 오천구백팔십 원이요.
음, 엄청 높게 샀어. 어, 또, 그래도 높게 사서 높이 올라가서 다행이야.
네.
어, 그리고,
그리고 삼만 육천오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 비중, 네, 매도하고 삼만 육천구백 원에서 또 삼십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어, 이십 퍼센트 매도하고, 음, 음, 어, 삼십 퍼센트 매도하고, 잘했네.
네.
오십 퍼센트 이제 정리했고, 스탑은 어떻게 했어?
스탑은 삼만 육천사백오십 원으로 올려놨었어요.
사백오십 원?
네.
얼마에 샀다 그랬지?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인데 삼만 육천사백오십 원? 여기까지 올려놨어?
네.
아, 자, 여기다.
그리고 나머지 홀딩하고
어, 그러니까 본전에 놨을 경우랑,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지금 여기 놨으니까 이제 오십 퍼센트 팔았으니까 마음 편하잖아.
네. 네.
그러면 본전에 놨을 경우라고도 가정을 하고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켜보는 거야. 이걸 털고 갈 수도 있지. 근데 안 털고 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 앞으로 일주일 동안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고. 왜냐하면 여기서 털어도 일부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이익, 이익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못한 건 아니야.
네.
잘한 거야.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졌던지 아니면 여기, 이것도 쳤다든지 그러면 여기다 놓은 의사결정이 어떻게 돼? 아주 잘한 거지. 그지?
그쵸.
이럴 때는 요런 때 있지. 요런 때. 여기 지지선 있잖아.
네네.
가격이 여기 있고, 그러면 요런 때 뭐 육십 분짜리 삼십 분짜리에서 삼만 육천 원이면 삼만 오천구백오십 원 정도의 스탑을 놓는 것도 괜찮아.
음.
오십 퍼센트를 이익 실현했으면.
네.
이제, 이제 이게 내일 빵 뜰 수도 있고, 이게 흔들어서 여기를 털고 갈 수도 있고, 여기를 털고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갈 수도 있고.
음.
그지?
네.
근데 내가 이제 익절로 이렇게 확보를 해 놓은 경우와 익절로 확보를 더 밑으로 본절로 했을 경우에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느껴보라는 거지. 그래서 올려붙인 게 역시 잘했어. 그러면 계속해서 붙이는 거야. 왜냐하면 나머지도 이걸 안 치고 바로 갈 수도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익절을 올려붙이는 건 아주 잘한 거야. 나중에 이제 계좌가 조금 조금씩 불어나면 이제 본전에 놓고 며칠 동안 잊어버리는 거지. 그런 배포가 돼야 돼.
음. 네.
그게 참 힘들어.
그쵸.
어, 쉽지가 않아. 자, 잘했습니다. 오늘 두, 요거 두 개?
네.
네, 그럼 내일 또 열심히 매-, 이거 관리하고, 어, 오케이.
네.
그리고 이제 공지사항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저희 제 사진하고 제 이력하고 똑같은 건 아니지만 작년에도 십일월 말인가 십이월 초에 이런 일이 있어갖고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로 공지를 드렸는데, 제 얼굴하고 이름하고 이런 걸 도용을 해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열어서 리딩을 해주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들어가서 거기에 당하신 분들도 있고 이런데, 저희 아들 호철이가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걸 제보를 받아서 작년에 저희가 카카오톡 채널에 이 사람 우리 도용한 거다라고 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카카오톡 채널에서 그거를 지워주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인 것을 증명을 하려는데 뭐 우리가 책 쓴 거라든지 개인정보라든지 이런 걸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걸 지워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제 유튜브나 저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제가 그런 리딩이나 특히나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가상코인, 암호화폐 이런 거는 절대 공부 차원에서는 차트를 보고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긴 해도 제가 리딩을 주식이라든지 미국 주식이라든지 선물이라든지 비트코인은 더더군다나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도 돈을 벌고 싶어서 거기 현혹이 돼 갖고 가담하시는 건 알겠지만 어, 저한테 그렇게 속삭이는 분이 있다면 또는 거기에 돈을 집어넣기 전이라도 저희 로셈 트레이딩 아카데미나 제 이름 치면 저희 회사 핸드폰 번호도 있고 그 다음에 회사 전화번호도 있고 이메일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하지 않는다는 걸 일단 말씀드리면서 확인해 보시고 그런 곳에 투자해서 피해를 당하지 않으시기를 진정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